성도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존귀함을 얻었습니다. 신앙생활은 율법적 행위나 자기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성도는 죄 사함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으면 거듭납니다. 병든 몸이 생명을 얻기 위해 수술을 하려 하면 잠시 죽은 자와 같이 되어야 다시 살 수 있듯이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인격적인 수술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했습니다. 아직도 내가 죽지 않고 살려고 하면 가공되지 않은 보석과 같습니다. 성도에게는 내가 죽고 다시 사는 거듭남이 있어야 합니다. 거듭남이란 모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격을 내 안에 이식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으면 희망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신비한 교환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죄와 사망은 주님이 가져가시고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 것만 아니라 죄를 이기며 살 수 있는 실제적 능력까지 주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사는 것을 힘들어하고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것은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 진실한 사랑을 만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은 위대한 사랑이고 구원이고 희망입니다. 이 믿음으로 삶의 무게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오뚜기가 넘어뜨려도 다시 일어나는 것은 무게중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내 죄값이 얼마나 큰지 그 은혜는 얼마나 되는지 깨닫게 되고 독생자와 맞바꾼 나 자신의 존귀함을 발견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로 이제는 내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성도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삶의 무게를 두고 살 것입니다.
얼마나 아프실까. 하나님의 마음은 인간들을 위하여 아들을 제물로 삼으실 때 얼마나 아프실까. 주님의 몸과 마음 사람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제물 되실 때 얼마나 아프실까. 하나님 가슴은 독생자 주셨건만 인간들 부족하다 원망할 때 얼마나 아프실까. 주님의 심령은 자신을 주셨건만 사람들 부인하며 욕할 때 얼마나 아프실까. 하나님 가슴은 독생자 주셨건만 인간들 부족하다 원망할 때 얼마나 아프실까.
주님의 심령은 자신을 주셨건만 사람들 부인하며 욕할 때.